현실적으로 그게 참 어렵죠. 건물들도 뭐 저 위에서부터 뭐 내 건물도 아니고 남의 건물이고 뭐 이렇게 되면은 그 원칙이 그건지 알지만 그렇지 못한 게 있죠. 전기공사를 할 때 접지가 뭐 500만 원짜리 접지공사도 있고 5천만 원짜리 이상 그런 접지공사도 있고 전기 그 접지도 세분화하면 상당히 범위가 넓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는 보통 접지를 대개 이제 현장에서 접지 얘기 뭐 나중에 또 다시 기회가 있으면 하겠지만 그 큰 기계들은 다 접지를 하죠. 저희도 이제 이런 바닥이나 다른 거나 이렇게 접지선을 해가지고 빼보면 뭐 보통 일종 접지하고 연결을 많이 하고 또 일반 조립식 건물 같은 경우는 H빔에도 연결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편법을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그 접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더 구체적으로 논하기로 하고 접지 원칙은 따로 접지봉을 박아가지고 하는 게 원칙이라는 거를 좀 알아두시고, 이제 보통 제일 많이 쓰는 용어가 이제 ESD라는 용어를 많이 쓰는데, 이제 정전기를 빼내고 방전시켜서 빼내는 그런 그 행위 자체를 정전기 방전 ESD라고 그러거든요. Electrostatic Discharge 해가지고 ESD라는 약자를 쓰는데, 정전하를 이동시켜서 빼내는, 이제 그 지금 저희가 정전기 대책을 세운다는 게 이제 거의 그런 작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통 정전기 용어는 기본적인 거 이것만 오늘 짚고 넘어가고요. 정전기를 그럼 어떻게 관리를 할 건가? 이제 약간의 이제 대책이라고 그럴까 이런 걸 그냥 잠깐 맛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뭐 정전기를 원천적으로 봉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또 발생된 정전기를 100% 이상 없이 소멸시키는 방법도 현실적으로 참 어렵고요. 그러니까 그 어렵고 불가능한 거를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데까지, 이제 도둑 하나 10명이서 못 잡듯이, 그 도둑 하나 잡으려고 10명이서 엄청난 노력을 기울여서 이제 잡는 것 같이, 여러 가지 방법을, 정전기를 잡는다, 눈에 안 보이는 정전기를 잡는다는 것은 100가지 방법을 다 써도 100% 잡지는 못하죠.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총동원을 해서 정전기를 잡는 겁니다.
그래서 정전기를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우선 현장 쪽 그 대상이면 맨 처음 우선 설계 과정부터 정전기, 항상 정전기에 대한 생각을 하고 설계를 하고, 제조 공정에서도 그런 식으로 하고, 조립, 검사, 뭐 시험, 어떤 재작업하고 수리하고 보수하고, 그 지금 말씀드리는 그 과정마다 매뉴얼이 사실은 다 따로따로 있어야 됩니다. 포장, 또 적재하고, 뭐 끌고 다니고, 이렇게 설치해서 운영하고 이런 것들까지 하여튼 일상적인 모든 행동과 나의 행동과 일상적인 모든 움직임에서 정전기는 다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행동, 모션 하나하나마다 사실은 너무 세분하는 것 같은 몰라도 그 매뉴얼이라든가 그런 패턴을 만들어서 움직이는 거가 이제 최선이죠. 그럼 또 사람 그 관리 프로그램을 어떻게 하느냐, 이제 사람을 어떻게, 이제 어차피 다 사람이 하는 거니까. 그런 작업자의 그 정전기에 대한 인식이 확실하게 있어야 돼요. 대기업에서 중소기업에 일감을 주려고 하면은 정전기 대책을 세우라고 그러면은 그 중소기업 사장은 돈 들어가니까 또 개념도 없고 이러니까 어떻게만 안 하고 넘어갈까, 뭐 그렇게 해서 예전에도 많이 했는데 요즘 정말 정전기 대책을 안 세우고 넘어가면은 물론 본인이 생산 과정에서 엄청나게 데미지를 입지만 오다 자체도 받아오기도 힘들죠. 요즘은 정전기가 일반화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예전에는 그렇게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피해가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했죠. 돈 들어가니까. 그래서 작업자들의 인식을 하고, 이제 정전기에 또 이제 작업을 하고 만지다 보면은 정말 먼저 해야 될, 또 나중에 해야 되고 이런 그 중요하고 그 완급이 있거든요. 그런 등급도 좀 정해서, 뭐 우리 그 비밀 취급 허가 받으려면 1급, 2급 있듯이 이것도 취급 방법에 경중을 좀 가려가지고 훈련을 시키고, 뭐 하나 설계하더라도 그 방전할 수 있는, 요즘은 뭐 조그만 IC 반도체에도 다 접지가 다 돼 있을 정도로 신경을 정도로 다 많이 썼죠. 또 이제 출입 통제구역, 정전기 보호구역 이런 표시를 뭐 이런 식으로 정전기 그 정전기 마크가 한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보안이 저기 하듯이 이렇게 해서 이제 보호구역 표시를 한다든가, 이제 정전기 표시가 요거 말고도 저 도안이 다른 그 공용으로 쓰는 도안이 한 서너 가지 됩니다.
그래서 이거 접지 방법은 어떻게 할 것이며, 정전기 포장할 때 어떻게, 그런 게 다 사람 교육이죠. 그래서 정말 전문부서라든가 또 부서 간의 협조, 전문부서 이렇게 해서 뭐 책임을 정말 반강제적으로 책임을 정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람의 인력에 대한 관리 프로그램을 또 해야 되고, 실질적인 물질이나 공정이나 이런 건 공정관리가 따로 이루어져야 되고, 하여튼 발생 자체를 억제할 수 있는 원천 봉쇄할 수 있는 방법과 정전기가 발생된 거를 빨리 빠져나갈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주는, 대책이 크게 나누면 그러거든요. 원천 봉쇄할 수 있는 방법, 그 방전, 통로를 빠져나갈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주는 방법, 이런 걸로 해서 이제 정전기 관리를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정전기 제거의 이제 기본 방법은 이제 그 골격만 얘기를 하면은 정전기 제거할 수 있는데 최고의 선택은 습도 조절입니다. 실내 습도와 온도를 조절하는데 그 중에서 습도는 뭐 안 찾아 들어가는 데 없지 않습니까? 뭐 도체 부도체 상관없이 그 습도, 근데 그건 이제 설비 쪽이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니고 오너라든가 뭐 위에 책임 있는 분들이 해서 설비를 그런 식으로 해야죠. 그 다음에 습도 조절 다음에 사용하고 있는 그 물품, 뭐 박스면 박스, 뭐 현장에서 쓰고 있는 여러 가지 물품을 그 재질을 도체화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도체화시켜서 그것도 부족할까봐 그 도체화시킨 거를 접지를 시켜서 빠져나가는 접지 방법. 근데 접지 방법은 도체나 접지를 하지 부도체는 접지해봐야 별 효용 가치가 없으니까. 그렇게 부도체 같은 경우는 접지 방법도 안 되고 도체 방법도 안 되고 그런 경우에는 공기를 이용한 공기 이온화 시켜가지고 이제 각 기계에서 이제 ionizer 같은 기계에서 이온을 쏴서 여기에 잠복되어 있는 정전기를 중화시키는 거죠. 나중에 용품 설명할 때 그 ionizer에 대한 거는 자세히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전기 제거 방법에는 습도 조절, 물질의 도체화, 또 접지하는 방법, 공기를 이온화시켜서 하는 방법, 이 네 가지가 거의 다라고 봐도, 그러니까 또 그거를 어떻게 우리가 그 네 가지 방법도 우선순위가 또 있죠. 온습도 할 수 있는 게 제일 좋고, 접지 방법이 안 됐을 때 재질 선택을 또 도체화해가지고 ionizer, ionizer 방법이 제일 마지막에 쓰는 방법이죠. 그래서 얘기했던 온습도 조절은 설비 쪽이니까 얘기할 게 없고, 뭐 접지 방법은 그 접지에 대한 거는 나중에 또 오늘 말고 다음에 접지에 대한 거. 우선 접지가 뭔가는 개념을 알았으니까. 이온 방법은 나중에 얘기하고, 여기 물질의 도체화라고 있는데 두 번째. 그 물질의 도체화는 그런 물질의 도체화를 어떻게 시키냐. 이제 분말을 첨가해서 하는 방법이 있죠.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카본 흑연을 이제 섞어가지고, 흑연을 섞다 보니까 문제가 많죠. 이제 묻어나는 것도 있고, 플라스틱이 좀 밀도가 약해지고 이물질이 섞이니까 좀 약해지는 것도 있고, 그러나 하여튼 그렇게 해서 카본을 섞어가지고, 그러니까 카본을 섞는다는 거는 검정색뿐이 안 되죠. 그런 또 단점이 있죠. 그래서 카본 분말을 섞는 방법이 있고, 용액을 첨가하는 방법이 있어요. 나중에 하겠지만, 수지, 플라스틱 수지 같은 데다가 용액을 같이 섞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도체화시키는. 이제 도체는 아까 얘기했듯이 뭐 antistatic으로 만들 거냐, dispatch로 만들 거냐, conductive로 만들 거냐, 이런 섞는 과정에 따라서 이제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그거는 하여튼 그렇게 해서 용액을 써서 도체화시키는 방법. 또 고분자 코팅 방법. 요즘 이제 이것들이 이제 많이 나오죠. 이제 표면에다가 액체를 코팅하는데, 이제 그거를 고분자 처리를 해서 코팅을 해서 지워지지 않고, 뭐 깎이지 않고, 물론 갈아내면 갈아내겠지만, 영구적으로 쓰는. 예, 얘기해서 그 분말 첨가 방식은 영구적입니다. 용액 첨가 방식은 영구적이 아니에요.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고분자 코팅 방법도 표면은 영구적입니다. 예. 그래서 하여튼 정전기에 대한 일반적인 개념은 거의 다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보통 정전기가 그러면 대책을 세워야 될 아이템이나 업종이 되면은 보통 이제 뭐 다 잘 아시겠지만 LCD, PDP, 요즘 OLED, 그런 판넬, 디스플레이 판넬 뭐 이런 쪽 생산, 플라스틱 하는데 플라스틱 표면 도장하는데, 인쇄하는데, 인쇄도 종이 인쇄도 있고 뭐 P, P, P 비닐의 인쇄도 있고 여러 가지 포장 공정이라든가 뭐 화학 공장에서 폭발이 일어나니까 이제 그런 데 대책을 세워야 되고, 나노 테크놀로지나 이제 반도체 뭐 이런 데, 전자제품 조립 공정. 이제 뭐 가장 지금 저희가 실질적으로 거쳐서 있는 게 전자제품 조립 공정. 어떤 그 정전기를 이용해 가지고 고충전 필터를 만든다든가, 이제 지금 자동차 문화가, 거의 자동차가 지금은 뭐 전자제품이지 이게 옛날 자동차가 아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문화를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이제 정전기를 활용을 하고, 또 오작동이나 여러 가지 쇼크나, 글쎄 모르겠어요. 급발진이 이거 정전기 때문에 일어나는 건지는 그것도 뭐 누가 아니라고 얘기할 수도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요즘은 첨단 장비가 들어가 있는 그런 설비 쪽에 뭐 병원이라든가 뭐 이렇게 뭐 어떤 데든지 뭐 첨단 장비가 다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 정전기 대책을 세우겠죠. 완제품이지만. 그래서 이 정도로 정전기의 일반적인 개요라고 할까요? 이런 설명을 끝내고요. 그 정전기 용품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잠깐 말씀드리죠. 저희 카타로 순서대로 하다 보니까 두서없이 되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플라스틱을 이제 카본을 섞은 거죠. 국내에서 이제 거의 처음 도전, 매거진도 80년대만 해도 일반 플라스틱이었었죠. 근데 90년대 넘어오면서 이제 도전성을 쓰기 시작하고, 90년대에는 도전성은 일반 이제 혼용해서 쓰다가 이제 거의 2000년 넘어오면서는 일반은 거의 안 하게 되죠. 왜? 도전성 예전에 돈 아끼느라고 일반 쓰고 뭐 이랬는데, 도전성 쓰는 회사가 도의적으로 그 손해를 보더란 말입니다. 막 섞이니까. 매거진이라는 게 이 회사에서 저 회사. 근데 저희가 볼 때 보니까 선의 피해를 보는 거다, 도전성 쓰는 회사. 그래갖고 저희가 일반 매거진액은 생산을 안 합니다. 근데 이제 물량이 되고 뭐 이래가지고 하면은 주문오다를 해갖고 생산을 하기는 하지만 일반적으로 지금은 매거진 하면 거의 다 도전성 매거진이고, 매거진 구조에 대한 설명을 드려도 되는 건지 그렇지 않으면 정전기 쪽만 하는 건지.